한 사람이 먼저 가고 따라서 걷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그게 곧 길이 되는 거라고 하는데요. 오늘 잡수다에서 함께할 분도 어떤 길을 개척하는 데 있어서 앞장서고 계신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작년 고등학교 진로와 직업 교과서에 등재된 분이기도 한데요. 자기소개부터가 참 남다릅니다. 스스로를 어떻게 소개하시는지 직접 한번 들어볼까요?
어렸을 때부터 프로레슬링 꿈이었거든요.
아, 마라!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지금 아주 굉장히 소중하고 멋진 남자가 등장하는데 박소리가 너무 약합니다. 제가 이번에 다시 한번 등장할 테니까 여러분들 기립박수로 김남훈이라고 외치시는 거예요. 아셨죠? 네. 짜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김남훈입니다. 김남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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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Stop the music! 반갑습니다. 김남훈입니다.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받아야 되는지 아세요? 왜일까요? 저는요, 대한민국에서 아주 희귀하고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나라에 약 이천 명의 판사가 있습니다. 꽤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 법질서 수호를 위해서 수고하고 계시고요. 약 삼백 명의 국회의원, 역시나 많은 숫자죠. 근데 저런 사람, 현역 프로레슬링 선수가 얼마나 희귀한지 천연기념물이랑 비교를 해봐도 저는 아주 대단한 존재입니다. 어, 이 곰 아시죠? 아, 야생가슴 반달곰. 이 반달곰의 숫자가 서른 마리 정도라고 하는데 저 같은 현역 프로레슬링 선수는 우리나라에 겨우 열두 마리, 아, 열두 명밖에 없어요. <laughs> 열두 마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박수를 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셨죠? 자, 링 위에 있는 저의 모습입니다. 잘생겼죠? 네, 아주 잘생긴 미남 레슬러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 저는 기본적으로 악역 프로레슬러, 나쁜 놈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무릎을 꿇고 악수를 청한 척하면서 상대 선수의 빈틈을 유도하다가 기습적으로 따귀를 때리죠. 나쁜 놈이니까요. 그러다 결국 현역 레슬링 선수에게 응징을 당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제가 왜 악역을 할까요? 제가 나쁜 놈을 하는 이유 왜일까요? 저는 기본적으로 다른 현역 레슬링 선수들이 갖고 있는 스펙에 비하면 너무 떨어집니다. 스펙이 많이 떨어져요.
이분들은 이제 헐크 호간, 얼티밋 워리어라고 해서 어마어마한 스펙을 가지셨던 분들이죠. 키도 크고 힘도 세고 정말 대단한 분들이셨고요. 이분은 이양표 회장님, 저의 스승님이십니다. 이분은 얼마 전에 오십 대 후반 때, 오십 대 중반 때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체력 검증을 받았는데 스물일곱 살 현역 프로야구 선수 체력이 나왔어요. 엄청난 거죠. 저도 이양표 회장님이랑 하다가 이 넓은 가슴에 파묻혀서 죽을 뻔했었는데요. 여기 계신 학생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남자로 태어나서 오십 대 후반 남자 품에서 죽는 거 사상 최악의 죽음이죠. 어, 너무 싫어요. 막 교장 선생님 품에서 죽고 싶으세요? 어, 아니죠, 아니죠. 저도 그래요. 그래서 저도 필사적으로 기술을 걸어서 빠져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이분들이 갖고 있는 스펙이 너무 대단하다 보니까 저는 악역, 나쁜 놈을 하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음, 스펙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들의 형님 되시는 분들이라든가 누님들이 취업 준비하시면서 아, 너는 스펙이 좋으니까 좋은 회사 갈 수 있을 거야. 아니면 야, 너는 외모적 스펙이 좋으니까 연예인 해도 되겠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 스펙이란 단어가 어떤 의미가 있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건가 궁금해서 한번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사전을 찾아보니까 사전에는 너무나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설명서, 사양. 어, 신기하다. 아니, 저렇게 단어 두 가지로 정리가 되는데 왜 사람들이 다 스펙, 스펙 하는 거지? 뭐 스펙을 쌓는다, 스펙을 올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전 찾아보면 너무나 간단해요. 그 스펙의 진짜 의미가 궁금해서 영어로 카 스펙이라고 검색 엔진에 입력을 해봤습니다. 영어로 카 스펙을 입력하면 자동차 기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엔진 출력 제원표, 뭐 최고 속도, 뭐 자동차 뭐 속도 그래프 등등등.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한글로 입력을 해볼게요. 자동차 스펙. 자, 그러면 어떤 검색 결과가 나오느냐? 이 빨간 동그라미는 다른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동차 회사 합격자 스펙이 나옵니다. 스펙 정보라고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어, 계열사명, 학교, 학부, 학과, 학점, 토익, 토픽, 뭐 기타 자격증, 어학연수 여부 등등등. 원래 스펙이란 단어는 사람한테 쓰는 말이 아니라 기계한테 쓰는 말입니다. 그런데 기계한테 쓰는 말을 사람한테 쓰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죠. 워낙에 우리 사회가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최소한의 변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스펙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데 사람과 사람이 또 가장 치열하게 경쟁하는 곳, 바로 이런 이종 격투기 경기장이 될 텐데요. 이종 격투기 경기장에서 두 명의 파이터가 싸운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스펙 어떤 게 있을까요? 힘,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순발력.
키. 자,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격투기는 기본적으로 체급을 맞춥니다. 웰터급, 뭐 라이트급, 뭐 이런 식으로 체급을 맞추죠. 사랑의 아빠, 추성훈 선수 칠십칠 킬로그램, 웰터급 선수고요. 어, 같은 체급이다 보니까 힘도 비슷한데요. 유일하게 공평하게 못 맞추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키랑도 연관이 되는데 리치, 팔 길입니다. 팔이 길면 길수록 유리하고 짧은 짧을수록 불리한데요. 자, 한번 여기서 비교를 좀 해볼까요? 한번 잠깐 나와보시겠어요? 네. 자, 자, 오른팔 한번 딱 뻗어보세요. 자, 뻗어보시고요. 이 거리가 바로 이충수 학생의 공격 가능 거리 리치입니다. 즉, 어, 이충수 학생이 만약에 시합을 하게 된다면은 이 리치 안으로 상대방을 끌어들이거나 전진 스텝을 밟고 나아가야 되는데요. 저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자, 한 뼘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저는 안전거리가 있는 상태에서, 아, 미안합니다. 어, 벌써 긴장하는데요. 이충수 학생의 얼굴에 이렇게 주먹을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 팔 한번 뻗어보세요. 네. 안 닿게 되는 거죠. 또 그래플링 싸움을 할 때도 팔이 긴 사람이 좀 더 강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자, 잡았죠? 이렇게 컨트롤할 수가 있는데 한번 저를 잡아보세요. 자, 호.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자, 이건 뭘 의미하냐면요. 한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의 리치 차이라는 것은 일반 생활, 실생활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격투기 경기장에서는 단 몇 센치 때문에 누군 유리하고 누군 불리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스펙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각 분야에서 학점이든 어학 능력이든 이렇게 뭔가 환산될 수 있는 뭔가 갖고 있는 사람에게 기회를 더 많이 주는 게 옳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여러분들이 스펙으로 골라보는 시간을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이 드라마 방송국 피디가 됐어요. 드라마 제작자가 돼서 드라마를 만들게 됐는데, 자, 여기 보시면 어, 김수현 아저씨와 김남훈 형, 미안해요. 하여튼 자, 두 명의 후보가 있는데 아무래도 김수현 씨가 주인공을 하는 게 맞겠죠. 김수현 씨가 주인공이 된다면 사랑, 연애, 로맨스 아주 달달한 분위기를 흘러가겠고, 김남훈이 주인공이 된다면 납치, 폭, <laughs> 네. 이상한 드라마가 될 확률이 큽니다. 씨에스아이 뭐 이렇게 되겠죠. 어, 김수현 씨는 입에 볼펜을 물고 자전거를 타고 다니게 생겼고, 김남훈은 자전거를 입에 물고 <laughs> 볼펜으로 사람을 찌르게 생겼죠. 봉고차 누구예요? <laughs> 자, 그런 것처럼 스펙이란 거 정말 대단한 겁니다. 격투기를 할 때 팔이 긴 사람이 유리하고, 취업을 할 때도 학점, 학벌이 더 좋은 사람이 유리하고, 또한 연예인이 된다고 했을 때도 극단적인 비교긴 합니다만 김수현 씨처럼 잘생긴 얼굴의 소유자가 더 유리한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꿈이 있고 희망이 있고 목표가 있어요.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근데 그런 스펙이 없어요. 어? 나는 김수현처럼 잘생기지도 않았고 뭐 서울대를 나온 것도 아니고 어 그리고 격투기를 하려는데 팔도 짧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목표가 있고 꿈이 있는데 스펙이 없어요. 그러면 아, 난 안 될 거야. 좌절하고 실망에 빠지는 게 맞는 걸까요? 그건 또 아니겠죠. 그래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저는 격투기 해설자, 격투기 해설위원의 삶을 살고 있는데요. 어, 제가 격투기 해설자를 하기 위해서 이천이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대한민국 모든 방송국에 서류를 냈는데 단 한 번도 통과가 안 됐습니다. 왜냐? 대한민국에서 격투기 해설위원, 아니 스포츠 프로그램의 해설자를 하기 위해서는 훈장이 필요합니다. 어떤 훈장이냐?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 땄거나 세계 챔피언 벨트 허리에 감았거나 또는 현역 시절 큰 업적을 쌓은 사람들이 나중에 해설자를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저는 그런 훈장이 없었어요. 아, 진짜 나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이천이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단 한 번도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칠 년 초가 됐을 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좀 작전을 바꿔보자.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의 인터넷 보급을 자랑한 나라니까 내가 격투기에 대해서 재밌는 동영상 유씨씨를 만들어서 인터넷에 뿌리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좋아하게 되겠고, 또 많은 사람들이 보다 보면 포털 사이트 대문에 올라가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나의 존재를 알게 되지 않을까? 방송국에 있는 피디나 작가도 날 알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 만들었던 영상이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로우킥의 비밀이라는 영상인데요. 로우킥, 상대의 하체를 공격하는 발차기로 겉으로 보기에 파괴력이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강력한 기술이다.
괜찮으세요?
아니요. 당신이 맞아봐! 제가 이런 동영상 시리즈는 포털 사이트 아, 서른 개 정도를 만들어서 업로드를 했는데요. 어, 더, 전부 다 메인에 올라갔습니다. 십만 클릭, 백만 클릭 나오는 영상도 있었는데요. 그러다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 와서 전화기를 들어보니까 당시에 격투기를 중계하던 방송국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개편이 있는데 오디션을 보지 않겠냐고 저한테 먼저 연락을 했던 거죠. 이천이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단 한 번도 기회를 주지 않다가 이 영상들을 통해서 저의 존재를 인지하게 되고, 저는 그 주 일요일 날 오디션을 받고요. 삼 일 뒤에 합격자 통보를 받게 됩니다. 드디어 해설자가 된 거죠. 이제 사회에 진출하셔서 어떤 일을 하시던 간에 어려운 일이 있을 겁니다. 그때 명심하세요. 어려운 일이 있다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꿈과 장애물은 원 플러스 원 묶음 상품이에요. 여러분들 마트 가면은 뭔가 집어들면 하나 묶여있죠. 생수통 하나 사면 작은 거 묶여있는데, 그런 것처럼 꿈을 집어들을 때 장애물도 같이 딸려 들어옵니다. 그리고 원 플러스 원 묶음 상품에서 보너스 상품은 다 작아요. 꿈이 크더라, 꿈이 크고 장애물이 작으니까 분명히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자, 여기 뭐가 보이죠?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미래예요. 여러분들의 미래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것은 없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나 눈이 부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미래 향해서 걸어 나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와, 정말 여러분 이렇게 말씀 잘하시는 프로레슬러 본 적 있으세요? <laughs> 저도 막 몰입해서 봤는데요. 정말 이 시원시원한 외모와 또 유쾌한 입담까지 <laughs> 정말 즐겁고 유쾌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멘토에게 궁금한 점을 학생들이 미리 사전에 질문을 해줬어요. 그걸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김남훈 씨께서 먼저 질문 하나 골라주시죠.
네. 네. 진로 선택 기준 일 순위? 이걸 먼저 찾아볼까요?
음, 네네.
네. 여러분들은 일 순위를 어디다 두세요? 진로 선택을 할 때? 흥미. 음. 음. 저는요, 일 순위를 어디에 둘 것인가에 대한 고민 자체가 굉장히 행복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냐면, 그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겠죠. 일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가 좋아하는 게, 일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 좋아하는 일이라는 거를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이 뭘까? 그 일은 아마 평생 할 수 있는 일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진짜 해보니까 몇 년 만에 해보고서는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오십 년, 육십 년 이상 더 살아나가게 될 건데 그때 어떤 일을 해야 후회하지 않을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의 심장의 고동소리가 언제 가장 커지는지를 지금부터 계속 생각해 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쪽 분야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갖고 인터넷 사이트에 접속하고 또는 알아보면서 아, 내가 어떤 사이트를 볼 때, 양 사이트 말고 <laughs> 어떤 사이트에 접속했을 때, 어떤 책을 읽었을 때 내 심장이 두근거리는 거구나, 두근거리는구나. 이거를 계속 알아두는 게 중요하고요. 그 감각을 키워두세요. 그 감각을 키워두시면서 기준 일 순위를 계속 찾아가시면은 어, 정말 어떤 일을 하든 간에 행복한 어, 존재가 되는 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행복의 감각을 익혀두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아우, 정리도 깔끔하게 <laughs> 잘해주셨는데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질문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아, 이게 궁금하네요. 스트레스 해소법. 어떻게 스트레스를 해소하시나요?
어, <laughs> 그 도널드 트럼프라고 미국 부자면서 어, 지금 미국 공화당 뭐 후보 중에서는 뭐 대통령 순위 일 순위 달리시는 분이 있는데 성공하기 위해서는 일과 여가의 구분이 없어야 한다.
네. 음, 네, 네.
일이 어, 노는 거고 노는 게 일이 되는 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이런 식으로 이제 강연을 할 때 이렇게 좀 멀리 나가게 되면은 이따 끝나고 여기 닭갈비 먹으러 갈 거거든요. <laughs> 인터넷 검색 맛집 찾아놨어요. 또 작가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뭐냐면 일과 여가를 딱히 구분한다기보다는 같이 혼연일체가 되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고요. 또한 자기 삶에 있어서 업무와 여가를 어떤 식으로 비중을 둘 것인지 이것도 한번 계속 고민하면서 사는 게 중요합니다. 이걸 생각을 안 하면요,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 그냥 월급 받기 위해서 회사에 다니는 삶, 그렇게 하다가 그냥 마흔 살 되고 오십 살 되고 육십 살 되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살지 마세요. 내 삶의 감각을 계속 날카롭게 단련시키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친구들이 강연 들으면서 궁금한 점들이 더 생겼을 것 같아요. 즉석에서 질문을 몇 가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하고 싶은 거 있는 친구? 네.
네, 이제 대학교 공부를 하시고 이제 같이 운동도 하시고 책, 책, 동시에 책도 쓰시고 여러 가지 일을 한 번에 동시에 하셨잖아요. 네. 그러시면서 힘드신 점이나 혹시 있으셨다면 그 극복하셨던 방법이.
그 힘들다라는 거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항상 그 기본 상태가 힘들다이고 아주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항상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힘든 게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할 때 그런 힘듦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힘든 거잖아요. 그때의 그 힘듦은 좀 성격이 다르죠. 성격이 다릅니다. 음, 제가 오토바이를 좋아하거든요. 오토바이, 프로레슬링, 격투기. 엄마와 선생님이 싫어하는 모든 걸 다 좋아했습니다. 학창시절 때. <laughs> 그랬었는데 오토바이를 너무 좋아해서 일본 오토바이 잡지를 사서 읽었어요. 그런데 일본 오토바이 잡지를 일본말을 모르니까 그림책처럼 봤었죠. 그러다 대학교에 들어가서 아, 내가 이 잡지를 꼭 읽어봐야겠다. 그래서 하루에 여덟 시간 일본어 공부를 막 독학으로 했어요. 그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이 됐을 때 어느 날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남훈아, 너 어제 술 먹고 취해서 일본어로 주정하더라. <laughs> 아, 그때 바로 고등학교 때 샀던 그 일본 잡지책을 꺼내서 딱 읽어보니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무슨 그리스, 이집트 상형 문자 같았는데 영화 매트릭스 보면 녹색 글자가 막 떨어지잖아요. 그 코드가 분해가 돼서. 그런 것처럼 이 글자들이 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このバイクはななせん 알피엠 でロケットのように加速する. 이 오토바이는 칠천 알피엠에서 로켓처럼 가속한다. 뭐 이런 문장이 적혀 있고 너무나 재밌는 거죠. 그때 처음 알았어요. 아, 내가 좋아하는 것을 위해서 공부하는 게 이렇게 즐거운 거구나. 저는 지금도 프로레슬링과 격투기 해설을 위해서 뭐 위키피디아 사이트 들어가서 레슬링 선수 이름들 검색해서 영어로 된 자료들 검색해서 인쇄해서 공부하고 이렇게 해보거든요. 그 그 즐거움이 바로 어려움을 잊게 해주는 거죠. 저는 원래 공대를 나온 상태에서 사업을 하다가 어 이제 사이버대학교 경영학과 또 입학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직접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 사업 전반에 대한 지식이 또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경영학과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어, 얼마 전에는 이제 경영대학원도 입학을 했어요. 그래서 엠비에이 과정도 좀 밟고 있는데 그런 과정들이 즐거운 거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상태, 노력하는 상태, 힘들지만 가로 열고 즐겁다, 가로 닫고. 요 상황이 아마 여러분들도 나중에라도 지금이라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다른 질문 또 하나만 받아볼까요? 네.
슬럼프란 게 있잖아, 사람이. 그 슬럼프가 어쩔 때 제일 생각나고 그런지.
어, 나도 모르게 이 꼬이고 안 되는 경우는 항상 있어요. 항상 있고 그런 것에 너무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그 상황을 인정하고 다음번에 이런 실수하지 말아야지. 추성훈 선수 있잖아요. 몸 되게 좋죠. 네. 추성훈 선수 같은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실패를 해야 합니다. 뭐냐면요. 그 사람 몸이 이렇게 근육이 성, 생성되는 걸, 어, 이 근육 자체가 실패를 많이 해야 돼요. 근육 실패점, muscle failure라고 있는데 뭐냐면, 아, 제가 이렇게 막 아령을 들어요. 아령을 들면은 이두근이 계속 압박을 받으면서 이두근 안에 있는 젖산이, 어, 에너지가 모두 고갈이 되고 여기 젖산이 들어차죠. 그러면은 이제, 이제 쥐가 날 듯이 아프면서 힘이 빠지고 아령을 못 들게 됩니다. 바로 이 시점을 근육 실패점이라고 해요. 실패죠. 실패한 거예요. 실패한 건데 신기하게도 이틀 정도 휴식을 취하고 단백질을 섭취하면요, 이 실패했던 근육들이 계속 쪼개지면서 계속 성장해요. 한 가닥이 두 가닥으로, 두 가닥이 세 가닥으로, 세 가닥이 네 가닥으로 계속 분화가 되면서 이 분화됐던 근세포들이 더 두꺼워지죠. 그러면서 나중에는 내가 분명히 이틀 전에는 십 킬로그램 들다가 실패했는데 그 이틀 뒤에 회복한 이후에는 십오 킬로그램까지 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실패를 계속 반복하고 그 상태에서 내가 영양분과 휴식을 또 반복을 하게 된다면은 이게 팔이 두꺼워지고 힘이 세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인생, 목표, 꿈, 희망, 어떤 직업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던 간에 실패를 그냥 실패로 받아들이지 말고 그 실패를, 실패를 했을 때 어느 정도 휴식을 취하고 영양 공급, 뭐 공부라든가 다른 방향의 어떤 리서치 연구가 되겠죠. 이걸 같이 한다면은 이게 점점 힘이 세진다. 아, 꿈을 향해 갈 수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멋있는 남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